Good morning. <laughs> 저 얼굴이 땡땡 부어가지고 여섯 시 팔 분이거든요. 새벽 여섯 시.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이유는 뭐냐? 제주로 떠납니다. 그것도 엄마랑. 음! 근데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면 제가 화성에 살잖아요. 정말 많이 검색해봤는데 인천공항 가는 버스는 있는데 김포공항 가는 버스가 없어요. 없어 그냥. 음, 좌석 버스를 타고 갈까 택시를 타고 갈까, 근데 답이 없어. 그래서 알아보다가 공항에 이제 주차가 된다고 하더라고. 김포공항 주차장은 연박으로 할 경우 육만 원이 넘고 기름을 태우면서 가잖아요. 그러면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알아보다가 공항 근처에 주차장이 있더라고요. 뭐 마곡 주차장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제일 가까운 공항중학교 공영주차장으로, 거기가 원래 만 원 정도에 일 일 연박으로 삼 일이면은 삼만 원이죠. 알아보니까 모두의 주차장이라는 어플에서 검색하면 구천 원에 일 일 구천 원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친구 추천 코드를 넣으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근데 그건 친구 초대 코드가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것도 광고 아니고요. 어, 오십 퍼센트 싸게 하시라고. 급해요 지금. 왜냐면 아침 출근 러시아워도 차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일찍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공항중학교 공영주차장 주차했고요. 여기 보이세요? 저희 핑크색 레인. 그리고 저 안에 교직원 전용 주차장은 주차를 하시면 안 된대요. 저희는 모델 주차장으로 삼 일 연박해서 또 친구 코드로 오십 퍼센트 할인, 그게 최대 오천 원까지 할인이라고 해요. 그거 받아가지고 결제하고 주차했습니다. 여기 나가시기 전에 그리고 그 어플로 확인 받아야 돼요. 이 안에서 직원분이 어플 확인하고 어, 어플 내에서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저희 지금 카카오 택시 불러가지고 바로 공항으로 가볼게요. 기사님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그래서 김포공항도 되게 가까워요. 택시비 오천이백 원밖에 안 해요.
가깝죠, 여기서 김포인데요. 김포잖아.
음, 엄청 가까워요. 앞으로 자주 애용할 듯. 셀프 체크인, 셀프 체크인 했어요. 공항 도착하니까 아침 여덟 시예요. 근데 저희가 열한 시 반 비행기인데 왜 서둘렀냐면은 저기 말 그대로 공항 중학교 주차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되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선생님 되는 그 라인에는 되면 안 되는데 선생님들도 거기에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주차를 하면 그 나머지에다 주차를 하실 거 아니에요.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도 주차를 하실 거고. 그래서 보통 여덟 시 전에 주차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덟 시 넘으면은 주차할 공간이 없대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연박권을 구입했어도 주차할 공간이 없으면 주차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일곱 시 반에 주차해서 아무튼 성공했습니다. 엄마랑 좋은 여행 갔다 올게요. Let's go! 여기 뭐 바이오 정보 등록하기라고 있네요. 이 셀프로 등록하면 되나봐. 어, 김포공항이 많이 좋아졌네. 근데 해외만 나가니까 김포공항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요 위에는 또 다 식당이에요. 음, 바이오 등록하고 들어갈게요. 검사하고 들어왔고 저희 시간이 너무 많이 남잖아요. 그래서 여기 창가 쪽에 빌라드 샬롯 카페라고 롯데에서 하는 카페가 있어가지고 여기 잠깐 앉았다가 열 시, 열한 시 한 두 시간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 빌라드 샬롯 카페 카푸치노 맛있어요. 부드럽고 안 달아서 맛있어. 저희는 여기서 엄마랑 한 두 시간 정도 수다 떨고 제주공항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음.
감사합니다.
으로 도착이 예정보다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다음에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제주 도착했는데 비 와요.
Dear passenger, you may now descend through the front door.
아니 원래 일기예보에는 오늘은 괜찮고 오후쯤, 내일 오후쯤 비 온다고 했었거든요.
Please watch your step while going down the stairs. Also, please double check your personal belongings.
근데 비가 오나요?
Please collect your stroller at the baggage claim. We apologize for any inconvenience caused by this delay.
어차피 차 렌트해가지고 상관은 없는데 야경 때문에 혹시 못 볼까봐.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Thank you.
그 Hello 제주. 아 예쁘다. 여기 게이트 오 번 가는 길에 이렇게 렌터카 셔틀 안내판 나오거든요. 게이트 오 번 옆에 오 번으로 나와서 횡단구역 지나서 렌터카 셔틀 쪽으로 가시면 돼요. 비 올 일이. <laughs> 셔틀을 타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짜증나는 게 뭐냐면 <laughs> 와가지고 렌터카 수령하러 갔거든요. 공항 와서부터 렌터카 수령할 때까지 비 오고, 이거 수령해가지고 우산 쓰고 막 비 맞으면서 구석에 안에 들어가갖고 사진 찍고 뭐하고 이제 출발하려니까 비가 그쳤어.
엄청 많아.
지금 봐봐. <laughs> 비 하나도 안 와. 짜잘한 기스 있고요. 여기도 짜잘한 기스 있고요. 이 짜잘한 기스가 많네. 무슨 진흙밭에서 골랐네. 여기도 일자로 기스 있고, 사진은 미리 찍어놨거든요. 근데 혹시나 여기도 기스 있고, 여기도 기스 있고, 본넷 때도 여기 무슨 진흙밭에서 불렀나? 아무튼 이렇게 캐스퍼
응, 엄청 많아.
이틀 동안 렌터했고요. 일도 전부 기본 반찬이에요.
전복솥밥 나왔어.
맛있다.
얘는 미역국. 고등어구이도 나왔어요.
밥도 이 전복 저걸로 해갖고 색깔.
맛있겠다. 오징어 젓갈?
응.
여기 양념장이 있는데? 이거 우선 양념장으로 먹어보고, 이거 양념장이 있거든요.
아니야, 이걸 다 넣고 양념장 나중에 맛있다니까 그거. 간이 안 세니까 넣으라고.
이거 먹어보고.
살찌겠네, 이거. 많이 먹어.
음,
이거 호박을 이렇게 만드네. 단호박.
확실히 엄마가 무말랭이 무친 게 맛있다.
음. 브로콜리도 이렇게 통조림 만드네. 근데 카카오가.
똑같지 뭐.
음, 받아봐.
음, 바다 너무 이쁘다.
음.
이거 진짜 말린 미역이 아니고 진짜 생미역. 음, 맛있다.
음, 김치 맛있다.
음, 다 맛있다.
음, 맛있네. 김치 먹어봐. 되게 맛있다.
진짜 다 맛있어.
살찌겠네, 이거.
음.
맛있다, 맛있어.
와, 이것도 뭐. 와. 아, 따뜻해.
아, 맛나다. 맛있다, 맛있다.
뭔가 사실 아까 비 와서 추웠거든요.
맛있다.
비 와서 젖기는 했지 몸은 젖고 약간 습답하고 그래가지고 캐스퍼 타자마자 에어컨 풀 파워 틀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뭔가 국물이 몸을 탁 녹여주는, 몸을 확 풀어주네요. 어, 제주도 잘 왔어 이렇게 뭔가 맞아주는 느낌적인 느낌?
아, 맛있다. 아, 멋있죠? 날씨가 좀 흐리긴 해도 약간 그거 애순이의 일렁이는 바다인가? <laughs> 여기가 어영공원이래요. 어영공원. 일렁이는 그 바다는 우리 엄마도 내 애기도 다 가져갔다. 비가 막 내리는 게 아니고 이 뭐라고 해야 되지? 보슬비도 아니고 그 와이퍼 키기도 애매하고 안 키기도 애매한 그 정도? 제주 왔는데 바다는 봐야죠. 어차피 지금 밥 먹고 숙소 체크인하러 가는 길, 길 쪽에 해안도로여가지고. 제주 감수광 바다 봐. 와. 짜란. 주차하고 저희는 비동이거든요. 이 주방이랑 아 귀여워. 냉장고.
어, 화장실 욕실이 따로 있네.
어, 따로 있어요.
좋다.
에어컨도 청소 싹 돼 있네.
이거 뭔가? 여기네 그냥. 수건은 있고, 수건 있고, 에어컨.
여기 테라스도 있어요. 테라스.
야, 화장실, 욕실 따로.
나가면 바다야. 바다. 어, 괜찮다.
밥 해 먹으러, 밥 해 먹어도 되나 보네.
라면 같은 거 해먹어야 될까?
응,
어, 따로 돼 있네.
응,
어, 너 이런 거 좋아. 안녕. 체크인 했어요.
도착했대.
<laughs> 무슨 소리야. 어, 저희는 숙소에서 한, 체크인하고 두 시간 정도 자고 쉬다가 엄, 엄마랑 저랑 칫솔을 안 가져가거든요. 공용 어메니티에 샴푸랑 트리트먼트 바디도 있고 수건도 있는데 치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칫솔 치약이랑 이 샤워 볼 있잖아요. 거품 내는 거. 그거는 공용으로 쓰면 안 되니까 뭐 그거를 사러 요 근처 다이소 갔다가 풍경 좀 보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 가만히 있을 시간이 없다고. 우리 여행이 왔으니까.
예, 그 내용을 보면 어, 굉장히 좀
캐스퍼 너무 좋아요.
전자 클러스터도 너무 좋고 이것도 화면도 넓고 여기 인터페이스도 다 좋고 특히 여기 유에스비랑 씨투씨 두 개 다 나와 있어. 너무 좋아. 근데 문제는 이게 지랄, 이게 왜 이렇게 약해? 안 그래도 저희 렌트카 혹시나 해가지고 이거 차량용 거치대 갖고 왔는데 얘가 힘이 없어가지고 바닥에 쳐져 있어.
약 육백 미터 앞 북촌 삼거리에서 제주, 조천 방면 좌회전입니다.
아, 사랑하겠을 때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내가 사온 거야 이거.
이게 거야.
얘가 힘아리가 너무 없어.
약 삼백 미터 앞 북촌 삼거리에서 제주, 조천 방면 좌회전입니다.
봐봐. 뭐 있다고야. 생각보다 별로야. 의외로 칭찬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옵션 빼곤 딱히 그래.
아, 나 우리 네이가 좋다.
옵션은 옵션은 돈 쓰면 다 좋지 뭐.
난 네이가 좋아.
아, 좋은데 뒷좌석이 좀 좁더라. 이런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런 건 부럽다.
이거 지울 때 뭐 휴지로 지울까?
곰막식당. <gasps> 뭐야, 연예인 사진들 뭐야. 안녕하세요. 고등어회 나왔어요. 어, 맛있겠다. 기본차. 이건 뭐야? 묵은지랑 여기 싸먹으면 맛있다 그러더라.
무관이나 사 먹어.
고등어회는 신선해야 되는 거 알죠?
응, 비린내가 안 나네.
엄마 오랜만에 회 먹어서 꼭 줘야 돼.
없어.
막, 막 쑤셔던데. 엄마가 한동안 암수술하고 회를 못 드셨거든.
아, 비린내 없어.
의사 선생님이 좀 피하라 그래서. 엄마 이제 삼 년 됐나?
이 년 반.
근데 의사 선생님이 아예 못 먹진 못하고 조금씩은 드실 수 있어요. 음, 되게 신선하다. 전복 아니야?
응, 전복이 첫날에 이제 먹을 거라고 그래.
음, 맛있다. 엄청 맛있다. 고등어 미쳤다. 그다음 묵은지 이렇게.
음, 음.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신선해. 진짜
응, 비린내 하나도 안 나네, 어떡해요?
너무 신선해.
이거, 이거 쪄도 비린내 나. 고등어조림 이런 거 해도 비린내 나잖아.
맞아.
그래갖고 술을
음, 내가 챙겨왔는데 하나.
뭐 있어? 응. 빼먹었잖아, 아침에 이거.
고등어가 되게 쫀득하네. 쫄깃쫄깃하네 고등어. 아, 감사합니다.
드세요.
성게우리.
와, 양 되게 많네.
와, 비주얼 미쳤다. 거기 장갑 하나만 빼주면 안 돼, 엄마? 하나만. 이거는 장갑으로 따로 묻혀서 먹어야 돼.
와, 저 해줬대?
음, 하고. 엄마가 나눔해줬어. 오.
국수, 국수는 많으니까 해줘서
얘는 약간 쫄면, 쫄면 국수 같아.
틀려?
어. 찰기가 뒤집어져.
니네 빵을 들고 다니면서 엄청 잘 먹겠다.
음, 싱싱해. 음. 여기 음식이 과하지가 않네요. 양념을 많이 써가지고 막 맵고 과하고 이러지가 않아요. 싱그럽고 깔끔해요. 기본적으로 회가 이렇게 두툼한데 실화야.
음, 잠깐만.
아, 육수가 조개 육수인가 봐. 너무 시원하고 성게가 너무 맛있어.
저희는 밥 먹고 숙소 체크인 했고, 사실 야경 보려고 했는데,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비가 막 내리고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약간 그 수분을 먹으면, 그리고 운전하다 보면은 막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왔다가 그쳤다가 그래가지고 오늘은 또 공항 왔다 갔다 하느라 피곤해가지고 그냥 숙소에서 쉬고 내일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